최근에 그웬 플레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<laughs> 영상을 보니까 무서워 하면서 안 빼더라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이성적으로 한번, 응? 뺄 때 빼고 무빙할 때 무빙하고 해서 조금 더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또 찍습니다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포터! 탑을 골랐는데 서포터가 됐습니다. 그렇다면 이때 할 건 하나죠. 이때는 할 게 딱 하나입니다. 탑을 골랐는데 서포터가 됐다? 그럼 뭐다? 유미다. <laughs> 네, 유미를 하겠습니다. 유미를 안 하고
이건 비밀인데 반드시 안아주는 걸 좋아한다.
럭스를 했으면 좀 나았을 텐데. <laughs> 이게 뭘까요? 뭘까나? 왜 저럴까나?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뭘까요 도대체?
이야!
뭘까요?
주인님은 잃어버렸지만 책, 넌 잃지 않을 거야.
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오, 퍼블 먹었다.
내 고기 고기 말고.
<laughs> 저게 뭐야? 나 무시하냐? 그래도 오, 꽤 잘 먹었어. 17개 먹었어.
제가 저쪽으로 날아가자.
<laughs> 이게 뭐야? 돌아와. 어떡해. <laughs> 야, 이게 뭐냐고. 돌아와. 미안해. 뭐가 문제야? 왜 그래? 뭐가 문제였을까? 내가 유미를 한 게 문제일까요? 왜 저럴까? 왜 이렇게 돼버린 걸까? 요네! 좋아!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이겼네? <laughs> 이겼어요. 이게 무슨 게임이야? 이겨버리다니? 네. <laughs> 결과가 좋으면 됐지. 그럴 수 있습니다.
친구야, 내가 널 지켜줄게. 이 못된 돌덩어리 녀석!
그래도 내가 포탑 잘 지켰죠?
받아라.
잘 지킨 것 같아, 나름.
제가 잘 보라고. 나 속이는 신이 아니야.
아니요. 항복하지 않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
안 해, 항복. 난 지지 않아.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트페, 트페.
이쪽이야.
트페.
이쪽이라니까.
아, 안 돼.
그래, 저쪽으로.
다행이다. 우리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어디가?
처치했습니다.
우리가 같이
학살 중입니다.
놈을 먹을 것 좀 없어? 그래?
킹화는 못 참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도 처음에 혼자 외롭게 있었던 <laughs> 포탑 지키는 고양이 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우리 금방 이겼어. 아닌가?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.
턱이랑 등은 쓰다듬어도 돼. 다른 데는 꿈도 꾸지 마.
가자! 좋아, 좋아.
다시 친구들을 구하러 가는 거야?
와, 우리 이겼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겼다! 이건 이긴 거지. 이겼어, 이겼어.
요?
너 저리 가. 현상금까지 붙었습니다. 비싼 고양이, 귀족 고양이가 돼버렸어요. 와, 이겼다, 이겼다! 아, 싫어! 너 뭐 하는 거야?
넘어뜨리고 싶잖아?
<laughs> 이겼다! 와, 이게 이겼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<laughs> 이게 맞아? 이게 맞는 거야? 너무해. 내가 유미를 골랐다는 이유로, 내가 못한다는 이유로, 어? 미드 소라카 고르고, 봇에 나 혼자 보내고, 이게 말이 됩니까? 7킬, 2어시, 17어시로 유미를 했는데, 이거 이기면 안 됐던 것 같은데? 야, 아, 얘 나갔구나. 아. 어찌됐든 탑을 골랐는데 서포터가 돼가지고 어떻게 유미를 하게 됐네요. 네, 하게 됐습니다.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이걸로 이번 판은 끝. 안녕.